자, 제, 제스퍼 자견입니다. 어, 아이지피 쓰리, 어, 부견은 유럽 수입견 어, 자견이고요. 예. 어, 시월 이십육일 생이고요. 예, 오셔서 어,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. 두 마리는 예약됐고요. 어, 두 마리. 그리고 한 마리는 제가 키우려고 하는데, 한 마리는 예, 분양을 갑니다. 예. 이제 제스퍼 자견 직자는 어, 한 마리 남았으니까요. 빨리 오셔요. 어, 좋은 기회 되기를 바랍니다. 아이들 이제 어, 발육 상태는 최고로 좋습니다. 어, 어렸을 때부터 빨리 어, 이르게 어, 생식을 해가지고 어, 골격이 좋습니다. 네. 다음에 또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난리 나는 이 녀석들.